안녕하십니까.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부터는 본격적인 도면 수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초기 설계에 비해 작업 단가를 줄이고 더욱 튼튼한 제품을 위해서 설계를 수정하는데, 수시로 변경되는 설계에 따라 솔리드웍스에서 모델링을 수정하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솔리드웍스는 면을 선택해서 스케치를 작성한 후 feature를 생성하는 과정으로 면, 스케치, 피처 세 가지의 재료를 사용합니다. 삼 요소 모두 수정이 가능한데, 면을 수정하는 방법은 새로운 평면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때 함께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이번 시간에는 두 장의 도면을 사용하여 스케치를 수정하는 방법과 feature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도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첫 번째 도면을 일 차 설계도라고 하고, 다음에 두 번째 도면으로 설계가 변경된다고 가정했습니다. 그리고 미리 첫 번째 도면을 따라서 모델링을 완성해 놓았습니다. 모델링 파일의 디자인 트리를 살펴보면서 어떠한 방식으로 작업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 트리의 맨 하단부를 보시면 막대기 하나가 있는데, 이 막대기를 rollback bar라고 합니다. 이 rollback bar를 마우스로 클릭해서 드래그하면 모델링을 작성했을 때 맨 초기 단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rollback bar를 한 칸 아래로 드래그하면 가장 먼저 만들었던 base feature를 어떤 식으로 만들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 base feature는 우측면에서 이러한 스케치를 가지고 두께 오십만큼으로 돌출 feature를 생성한 다음 base feature의 기울어진 평면에 다음에 장공 스케치, 홈 스케치를 작성해서 돌출컷 feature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feature fillet으로 네 군데 fillet을 생성한 다음 다음과 같이 base feature의 정면에 홈 스케치를 작성한 다음 한쪽 방향으로는 십만큼, 나머지 방향으로 이십삼만큼, 즉 양쪽 방향의 돌출 옵션을 사용해서 나머지 피처가 생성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솔리드웍스는 면, 그리고 스케치, 그리고 피처 이렇게 세 가지 재료를 모두 사용하거나 아니면 스케치가 없이 단독으로 사용하는 피처를 사용해서 생성이 되는 것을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설계 도면으로 모델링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롤백 바 도구를 사용해서 base feature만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기능 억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디자인 트리에 보시면 스케치와 피처 이렇게 일 스케치 일 피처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곳에서 스케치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맨 위쪽 아이콘에 스케치 편집이라는 아이콘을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전에 만들었던 스케치를 다시 한번 편집할 수 있도록 스케치에 치수가 표시되는데, 이곳에서 변경된 도면에 따라서 치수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치수는 구십오와 육십, 더블 클릭해서 구십오 변경된 치수로 바꿔주신 다음에, 그리고 각도는 역시 삼십사 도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이곳에서는 백팔십 도에서 삼십사 도를 뺀 나머지 각도를 이곳에 입력해도 되지만 저는 치수를 삭제한 다음에 다시 한번 치수를 입력해서 정확하게 삼십사 도 각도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두께값은 십삼만큼. 더 이상 변경할 치수가 없으면 다시 한번 피처의 돌출 아이콘을 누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스케치를 종료하겠습니다. 그러면 수정한 치수를 따라서 모델링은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도면을 체크했을 때 피처의 두께값은 변동사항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롤백 바를 사용해서 마우스를 한 칸 드래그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스케치를 편집하겠습니다. 그리고 치수를 더블 클릭해서 이십만큼 치수를 변경하신 다음에 스케치를 종료 버튼을 눌러서 돌출컷 피처의 크기를 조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돌출컷의 관통 피처이기 때문에 피처에 대한 부분은 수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면에 따라서 base feature에 꺾어지는 홈 feature를 추가하겠습니다. 설계를 변경하실 때는 기존에 있는 피처에 스케치를 편집하거나 feature를 편집해서 치수를 바꿔주는 작업도 하지만, 이렇게 새로운 형상을 만들어야 할 경우에는 같은 방식으로 추가 feature를 생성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평면에 새로운 스케치를 작성하시고 홈 스케치 도구를 사용해서 직선 홈 스케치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치수는 칠십, 그리고 반경값은 십이 점 오만큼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피처의 돌출컷, 돌출컷의 두께는 삼만큼 입력해서 첫 번째 돌출컷 feature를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기울어진 평면에 새로운 스케치를 작성해서 다시 한번 직선 홈 스케치를 작성하겠습니다. 이때 직선 홈의 끝점과 그리고 모서리선의 끝점을 선택해서 서로 수평 구속 조건을 입력해 주시고, 그리고 점과 점을 선택해서 일치 구속 조건을, 그리고 다시 한번 반대편에도 점과 점을 선택해서 일치 구속 조건을 입력하는 것으로 스케치를 완전정의 상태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꺾어지는 모서리의 경계선부터 꼭지점까지 오만큼 치수를 입력하신 다음에 피처의 돌출컷, 돌출컷의 두께는 삼만큼 돌출 피처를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의 커팅을 통해서 꺾어지는 부분에 두께 삼만큼의 커팅하는 홈을 생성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디자인 트리에서 fillet feature를 활성화시킬 텐데, 여기에서는 위쪽 부분의 양쪽 fillet은 생성이 되지만 아래쪽 fillet은 생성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illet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이 아이콘을 선택하셔서 fillet이 생성되면 안 되는 부분의 모서리를 다시 한번 클릭해서 체크 해제해 주시면 fillet을 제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마지막 피처의 치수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의 치수나 그리고 두께값은 변동사항이 없기 때문에 바로 체크하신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서 마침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설계도를 두 번째 설계도로 변경하는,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변경된 설계도를 확인하신 다음 디자인 트리의 롤백 바를 사용해서 끝까지 드래그해서 기능 억제하신 다음 한 칸씩 내리면서 해당 피처의 스케치 편집, 그리고 피처 편집, 그리고 또 한 칸 내려서 스케치 편집, 피처 편집, 이러한 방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수정해 나가면서 완성을 시키시면 크게 생성되는 오류 없이 설계를 변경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복잡한 설계도일수록 이렇게 디자인 트리의 롤백 바를 활용하시면 형태가 어그러지거나 큰 오류가 발생하는 것을 최대한 줄이면서 설계를 변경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스케치 편집과 피처 편집 도구를 여러분의 작업에 활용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